언니가 피아노 치는데 어린이 돼서 피아노를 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맞아.
피아니스트.
어, 우리가 물을 따라 먹는 데가 어디지?
컵.
맞아. 겨울에 음, 겨울에 막 우리가 아빠랑 막 가서 이렇게 막 타는 거 있잖아.
응. 썰매.
아, 거기 앞에 뭘 붙여야 돼.
눈썰매.
어, 맞아. 패스. 어, 우리 친 돌아가셨잖아. 그럼 우리 왜?
할아버지.
응, 맞아. 패스. 여러 가지 토끼나 고양이가 뭐야?
동물.